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을 수사하고 있는 검찰이 김건희 여사를 직접 불러 조사하겠다는 방침을 세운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조사를 받아야 사건이 종결될 수 있다는 의견을 지난해 말 김 여사 변호인에게도 전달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먼저 김상훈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검찰이 김건희 여사를 소환 조사할 방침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김 여사가 주가 조작인 줄 알고 도이치모터스 주식 거래에 거액을 댔는지 규명하는 게 핵심입니다. 검찰 핵심 관계자는 수사 완결성을 위해 조금 더 확인을 해야 수사가 미진했다는 소리를 안 듣는다며 소환 조사 방침을 분명히 했습니다. 시기는 권오수 도이치모터스 전 회장 등 주가 조작 일당에 대한 항소심 재판 선고 이후라고 했습니다. 작년 이월 일 심에서는 여섯 명이 유죄가 나왔습니다. 이 관계자는 김 여사 소환 조사에 앞서 항소심을 통해 사실관계가 정리돼야 한다고 했습니다. 일 심은 일부 범행이 공소시효가 지났다고 봤습니다. 또 주가 조작에 돈을 댄 전주 가운데 무죄로 판단한 경우도 있습니다. 항소심 재판부가 범행 기간을 어디까지 볼지, 전주에 대한 유무죄 판단을 어떻게 할지 보고 나서 김 여사를 부르겠다는 취지입니다. 그런데 검찰은 늦어도 올해 초 항소심 재판 결과가 나올 것으로 기대했다고 했습니다. 이 검찰 관계자는 항소심 재판이 끝나면 그때 맞춰서 정리를 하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재판이 미뤄졌다고 했습니다. 총선을 앞두고 바로 한두 달 전에 선고가 나오면 재판부가 얼마나 부담됐겠냐며 법원이 눈치를 봤다고 했습니다. 그러다 이월에 법원 인사가 나면서 항소심 재판부가 바뀐 거라고 했습니다. 김 여사의 주가 조작 연루 정황은 속속 드러났지만 검찰은 사 년간 단 한 차례 서면 조사만 했습니다. 소환 조사는 없었습니다. 일 심 법원이 주가 조작 거래 내역으로 판단한 백두 건 가운데 마흔여덟 건이 김 여사 계좌를 통해 이뤄졌습니다. 주가 조작에 가담한 투자 자문사 피씨에서는 김건희라는 제목의 엑셀 파일도 나왔습니다. 김건희 여사 주가 조작 특검이 시작되면 검찰 수사팀도 줄줄이 수사 대상에 오를 거라는 관측이 검찰 안팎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 관계자는 수사 의지가 없다든지 안 하려는 건 전혀 아니라고 했습니다. 항소심 재판부는 오는 십육 일 마지막 증인신문을 한 뒤 오는 칠, 팔월쯤 선고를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당장 검찰이 언제 김 여사를 부를 것인가가 궁금해지는 건, 궁금해지는데요. 도이치모터스 사건 항소심 선고가 나면 그걸 보고 부른다는 게 당초 검찰의 계획이었지만 총선 이후 입장을 바꾼 것으로 보입니다. 검찰 핵심 관계자는 엠비씨에 항소심 선고 전이라도 김 여사를 불러 조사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검찰총장이 신속 수사를 지시한 명품백 수수 의혹 사건으로 김 여사가 소환된다면 그때 주가 조작 의혹에 대한 조사도 한꺼번에 진행하겠다는 겁니다. 이어서 구민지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어제 기자회견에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수사는 받을 만큼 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지난 사실은 지난 정부 한 이 년 반 정도 사실상은 저를 타겟으로 해서 검찰에서 뭐 특수부까지 동원해서 정말 뭐 치열하게 수사를 했습니다.
김 여사가 주가 조작꾼에게 속아 계좌를 맡겼고 주가 조작에 가담하지 않았다는 게 대통령실 입장입니다. 총선 직후 검찰은 항소심 결과가 나오기 전이라도 김 여사를 조사할 수 있다고 입장을 바꿨습니다. 검찰 핵심 관계자는 여당 참패로 대통령 가족에 대한 수사 압박이 커졌지 않느냐고 했습니다. 이 관계자는 대통령실 결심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대통령실과 김 여사 쪽에서 전향적으로 하겠다고 하면 항소심 선고와 상관없이 정리를 해야 하지 않겠느냐고 했습니다. 또 김 여사를 몇 번씩 부를 수 없으니 명품 가방 수수 의혹 사건으로 출석해 조사를 받게 되면 주가 조작 의혹 사건 조사도 같이 진행해야 하지 않겠냐고 했습니다. 김 여사가 언제라도 나오면 검찰에서 조사를 할 수 있도록 준비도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검찰 핵심 관계자는 원론적으로 조사를 받아야 종결이 될 수 있다는 의견을 작년 말 김 여사 변호인에게도 설명했다고 했습니다. 여당의 총선 참패 직후 야권은 김건희 여사 특검법 추진을 거세게 압박하고 있습니다. 이원석 검찰총장은 송경호 중앙지검장에게 김 여사 명품 가방 수수 의혹 사건을 신속하고 철저하게 수사하라고 직접 지시했습니다. 대통령실과 미리 조율한 약속 대련인지 검찰이 대통령실과 거리를 두고 제 갈 길을 가는 것인지 해석이 분분했습니다. 대통령 기자회견 이후 첫 출근길에서 이 총장은 김 여사 소환조사 가능성에 대해 아무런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대통령께서는 부실 수사 의혹이 없다고 없어야 된다고 하셨는데 김건희 여사 직접 소환도 가능할까요?
검찰은 다음 주 김 여사에게 명품 가방을 건넨 최재영 목사를 불러 디올백 사건 수사를 이어갑니다. 엠비씨 뉴스 구민지입니다.